19장 엘리야의 스토리에서 이제 20장으로 넘어가면서 바로 아람과의 전쟁이 시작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 왕이 아람과의 전쟁을 이제 3차에 걸쳐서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전쟁이 일어나는 발단이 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그 아모리 왕가, 이 아합의 아버지로부터 시작된 왕가는 일반 역사 속에는 그 명성이 있는, 그 나름대로 많은 업적을 남긴 그런 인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합이 물론 악한 왕이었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나타나는 그의 태도를 볼 때 그래도 나름대로 백성들을 사랑하는, 백성들을 돌보는 그런 마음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벌어지게 되냐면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주변 나라에 비해서 열악한 상황 속에 있었기 때문에 아람의 벤하닷 왕, 그 북쪽에 있었던 이 다메섹의 그 벤하닷 왕이 강력한 국가를 형성하고 특별히 이스라엘, 사마리아를 에워싸서 그것을 칠 때에 아합 왕이 벤하닷의 요구를 이제 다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벤하닷이 요구한 것이 뭐냐면 아합이 갖고 있는 은과 금, 그리고 자녀들, 아내, 아름다운 자, 모든 것이 내 것이다. 얼마든지 내가 원하면 가질 수 있다. 그것을 요구를 하죠. 그때 이제 아합 왕이 그것을 수용을 합니다. 그래서 원한다면 언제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아래 속해 있는 모든 것을 취해도 된다. 그런데 이 벤하닷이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또 사람을 보내서 아합에게 속한 그런 자산뿐만 아니라 그 신하들에게 속한 것들을, 그 집들을 수색을 해서 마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무조건 내가 가져올 갈 것이다. 뭐 이것을 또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많은 것을 이 벤하닷이 요구를 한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 아합 왕이 자기에게 속한 것은 마음대로 해도 되지만 내 밑에 있는 신하들의 것까지도 손을 대고 마음껏 약탈해 가겠다는 그것에 대해서는 이 아합 왕 입장에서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아합이 나라의 장로들을 불러 모아서 지금 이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 모습 속에서 나름대로 아합도 자기 수하의 사람들을 아끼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자기 밑에 있는 신하들 그리고 백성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장로들과 의논을 할 때 장로들은 이 아합의 그 말을 듣고 그래도 아합에게 속한 것들은 다 포기해도 되지만 나 말고 자기의 수하에 있는 사람들을 건드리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그 왕의 어떤 의지, 그리고 백성들을 그래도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에 장로들이 감동이 된 거죠. 그래서 장로와 백성들이 다 이 8절에 보니까 다 왕께 아뢰되, 그러니까 이제 아합이 그래도 자기 수하의 신하들과 백성들을 아끼는 마음에 이 장로와 백성들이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벤하닷이 요구하더라도 그것을 허락하지 마옵소서. 이건 뭐냐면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아합을 도와서 전쟁을 벌이겠다는 거예요. 벤하닷과 전쟁을 벌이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벤하닷 사신들에게 그 뜻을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벤하닷이 이제 아합 왕이 그렇게 이야기를 전달했다는 것을 듣고 이제 군대를 모아서 사마리아를 치게 되는데, 그가 얼마나 자신 있게 말하냐면 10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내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워지기에 부족한 것 같으면 신들이, 아람이 섬기는 이방 신들이 내게 벌이의 벌을 내릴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철저하게 사마리아를 무너뜨리겠다, 이런 각오를 표현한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10절, 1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되 이제 속담을 얘기한 거예요. 갑옷 입는 자가, 이제 전쟁을 치르려고 준비하는 자가 마치 갑옷 벗는 자 같이, 이건 뭐예요? 이제 이미 승리한 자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자만하지 말라. 에? 겨뤄봐야 된다. 전쟁은 겨뤄봐야 되는 것이지 스스로 그렇게 자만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제 1차 아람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어지는 말씀을 읽어보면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는 이 전쟁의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아합이 악한 왕이었긴 하지만 그에게 그래도 다 나쁜 것은 아니죠. 이렇게 뭔가 자기의 부하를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선지자에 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한 어느 정도의 존중하는 태도를 아합은 그래도 갖고 있었다. 우리가 엘리야를 만났을 때의 모습을 봐도 함부로 엘리야를 죽이지 않았죠. 3년 동안 도망다니던 엘리야를. 대신에 엘리야가 그 대결을 요구했을 때 순순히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왕은 자리에 음식을 나누는 자리에 참석하십시오 할 때 그걸 또 순종을 해요, 왕이. 그리고 마차를 준비해서 빨리 이스라엘로 돌아가십시오 할 때도 그것도 순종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볼 때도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한 기본적으로 그래도 존중하는, 들으려고 하는 태도가 있다. 바로 그것을 하나님은 그래도 그나마 아합을 선하게 보시고 아람과의 전쟁 속에서, 다메섹과의 전쟁 속에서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런 장면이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지도자의 모습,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지도자는 자기는 손해보더라도 내 수하에 있는 신하와 백성들을 손대지 말아야 된다. 그들은 지켜줘야 된다. 이것이 백성들에게 감화가 된 것이고, 전쟁을 정신무장을 하고 전쟁을 치르게 하는, 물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러한 모든 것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그래도 나름대로 아합의 좋은 점이 선한 영향을 끼쳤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악한 왕이라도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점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흑백 논리로만 볼 것이 아니라 항상 부족한 점이 있고 또 잘하는 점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인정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런 은혜를, 깨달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합 왕과 또 아람과의 전쟁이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래도 아합의 긍정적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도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평가할 때 흑백 논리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잘한 것은 잘한 것으로, 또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